안녕하세요, 데일리머니입니다. 요즘 온통 AI·반도체주 얘기만 들리시죠? 그런데 조용히 진짜 돈이 몰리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고배당주 섹터인데요. 배당소득 분리과세 이십오 퍼센트 법안 때문이죠. 이 법안이 주목받는 이유는요, 통과되어 시행된다면 단순한 세제 조정이 아니라 제도 전반을 바꾸는 아주 큰 움직임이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통과된다면 우리나라 주식장에 엄청난 변화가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요, 이 법안이 투자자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기회가 되는지, 그 속에서 꼭 챙겨야 할 수혜 섹터와 또 관련 ETF 전략까지 총정리해봤습니다. 그럼 우선 현재 배당 소득세 구조를 잠깐 짚어보면요. 현재는 이자, 배당 등 금융소득을 합산해서 연 이천만 원 이하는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이 원천 징수되고요. 초과분은 종합과세로 최대 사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세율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논의 중인 법안이 국회에 통과될 경우에 투자자들에게도 많은 변화가 있게 되는데요. 현재 공개된 논의 기준으로는 지방세를 제외하고 이천만 원 이하는 십사 퍼센트 내외, 이천만 원 초과부터 삼억 원까지는 이십 퍼센트, 삼억 원을 초과하는 범위는 이십오 퍼센트 수준의 분리과세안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물론 추정치이고 최종 세율 구간은 본회의 통과안으로 확정이 됩니다. 그렇다면 왜 고소득자에게 유난히 유리해 보이는 이 법안이 주식시장에서는 대단한 호재로 작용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현재 배당소득세법이 우리 주식장의 발전을 저해하는 측면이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는 지방세까지 합치면 배당소득의 최고세율이 무려 사십구 점 오 퍼센트에 달해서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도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장기업의 대주주와 경영진들이 배당 대신 자사주를 매입하거나 아니면 이익을 그냥 회사에 쌓아두는 유보이익을 확대하는 그런 소극적인 배당 정책을 펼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기업의 순이익 중에서 주주에게 배당금으로 지급하는 비율을 배당 성향이라고 하는데요. 배당소득의 높은 세금으로 인해서 짐작하셨겠지만 우리나라의 배당 성향은 유럽이나 미국, 일본에 비해서 현저히 낮습니다. 우리와 비슷했던 나라 중에 이천팔 년 이전까지의 대만이 있습니다. 대만의 배당 성향도 이천팔 년까지는 팔 퍼센트에 불과했거든요. 하지만 이 배당소득 분리과세 정책을 이천팔 년에 도입한 이후에 현재 대만의 배당 성향은 얼마나 될까요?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십 년 동안 대만의 평균 배당 성향은 육십 점 구 퍼센트로 한국의 삼십일 점 삼 퍼센트의 두 배에 가깝습니다. 이렇게 대만 증시의 배당 친화기업 문화가 빠르게 자리 잡게 된 정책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기업에 대해서 일단 낮은 분리과세를 당근으로 주면서요, 당근을 줬는데도 환원하지 않고 끌어안고만 있는 유보 이익에 대해서는 추가 과세하는 구조로 제도를 개편한 거죠. 그 결과 결과적으로 글로벌 주요 증시 연평균 수익률 선두그룹에 들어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배당이 곧 투자 문화가 되는 흐름이 정착된다면 우리나라 자본시장의 체질 개선이 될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어찌 보면 대만의 반대 케이스죠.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용어를 들어보셨나요? 한국 주식시장에 상장된 기업이 주식시장에서 평가받는 가치가 회사 실제 가치나 이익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낮게 평가되는 현상인데요. 국회 예산정책처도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요인 중에 하나로 낮은 배당 성향 등 저조한 주주 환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국회 흐름이 아직까지는 이십오 퍼센트 배당소득 분리과세에 대해서 큰 이견 없이 합의가 모아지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이번 정책에 직접 수혜를 받을 블루칩 섹터들에 대해서 알아보자면요. 무엇보다 먼저 보험, 금융 섹터죠. 대표적으로 삼성화재, 또 엔에이치투자증권, 하나금융지주, 우리금융지주 등이 있습니다. 하나금융지주는 금융지주 섹터를 대표하는 고배당 블루칩이죠. 안정적인 이익 기반과 꾸준한 배당 확대 정책이 강점입니다. 다만 최근 배당소득 분리과세 기대감으로 주가가 이미 상승한 상태여서 단기 변동성 리스크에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 주목해볼 금융주는 먼저 엔에이치투자증권입니다. 배당 성향이 최근 비교적 높은 수준이고 수익 구조도 개인 투자 중심에서 벗어나 기업금융, 자산운용 쪽으로 비중을 확대하는 흐름인데요. 즉 수익 구조가 보다 안정적이고 꾸준해지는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음으로 우리금융지주 역시 실적 성장, 배당 확대, 기관 수급 강세의 삼박자를 갖춘 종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순이익은 약 삼조 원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배당 성향도 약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확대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소재, 산업재, 에너지 섹터인데요. 경기 민감도가 분명히 있지만 현금 창출력이 있는 기업들을 고르면 배당 안정성과 성장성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영역이죠. 두 개를 골라봤는데요. 첫 번째는 포스코홀딩스로 배당 정책을 명확하게 강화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연간 에프씨에프, 즉 매년 벌어들이고 남는 현금의 절반 이상을 꼭 배당에 쓰겠다는 약속을 공식화해 배당 안정성에 대한 신뢰가 높습니다. 또 올해만 글로벌 리튬 광산에 일조 원대 투자를 진행하는 등 철강을 넘어 이 차 전지 소재, 리튬 수소로 사업을 넓히며 장기 성장성까지 인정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첨단 소재, 자사주 매입, 배당 확대 정책으로 블루칩 반열 등극한 효성입니다. 자회사인 효성 첨단 소재, 효성 티앤씨의 실적도 탄탄해지면서 연결 현금 흐름이 점점 좋아지고 있고요. 경기 민감도가 있는 산업재지만 최근 흐름만 보면요, 실적 안정과 주주 환원 강화가 동시에 나타나는 기업입니다.
다음은 아이티, 반도체 섹터입니다. 한국이 미국의 에이아이 동맹국으로 부상하면서 지금 시기 가장 주목받는 투자 키워드, 에이아이 성장과 배당 안정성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섹터입니다. 리노공업은 제가 이전에 엔비디아 value chain 국내 수혜 기업으로 소개한 적도 있는 회사인데요. 반도체 테스트 소켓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영업이익률 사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압도적인 수익성입니다. 높은 이익률 덕분에 성장하면서 배당하는 드문 유형의 기업입니다. 원익홀딩스는 자회사 실적 개선이 명확하게 드러나는 기업입니다. 원익 아이피에스, 원익 큐엔씨 등 주요 계열사들이 반도체 장비, 소재 트렌드에 힘입어서 실적 흐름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배당 정책의 방향성도 더 주주 친화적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기관 수급도 꾸준히 유입되고 있어서 반도체 업황 회복과 함께 중장기 모멘텀을 기대할 수 있는 배당주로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자동차 건설 에이아이 섹터입니다. 이 섹터에 속하는 현대오토에버는 현대차 그룹의 모빌리티 소프트웨어 핵심 기업입니다. 여기에 최근 그룹 데이터 센터 투자 확정으로 역할이 더 커지게 되었습니다. Physical 에이아이 어플리케이션 센터, 또 대규모 데이터 센터 구축과 같은 에이아이 클라우드 인프라 사업이 모두 현대오토에버 에스아이 부분과 직결되기 때문이죠. 배당도 최근 몇 년간 꾸준히 확대해서 배당 여력 역시 탄탄한 편입니다. 전진 건설 로봇은 스마트 건설 에이아이 로봇 기반의 성장 기업으로 정부의 스마트 인프라 확대 정책 수혜가 가장 직접적으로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전진 건설 로봇 역시 기술 성장과 배당 확장을 동시에 기대해 볼 만한 기업입니다. 하지만 이들 중 상당수는 이미 배당소득 분리과세 수혜주로 주가가 급등세인 만큼 바로 투자하다가는 조정기의 시장 변동성을 그대로 감내할 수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종목 하나에 집중하는 것의 위험성을 덜어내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위험 분산 전략이죠. 다시 말해 수혜 블루칩 주식들을 한 곳에 담아놓은 고배당주 이티에프들에 투자하는 것을 저는 추천하는데요. 규모와 실적 등을 고려해서 다섯 개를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고배당주 이티에프에 관심 있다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PLUS고배당주 이티에프입니다. 국내 고배당 이티에프 중에 최대 규모와 월배당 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배당 성장과 저평가 종목을 동시에 편입해 실질 현금 흐름과 수익률, 리스크 분산을 모두 챙길 수 있다는 점이 핵심 강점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상장된 가장 오래된 고배당 이티에프로 순자산 규모가 일조 칠천사백억 원이 넘습니다. 월 배당으로 연 분배율은 삼 점 구팔 퍼센트, 실부담률은 영 점 삼공사오 퍼센트입니다. 주요 구성 종목은 현대차, 기아, 또 그 밖에 금융주들과 에스케이텔레콤, 제일기획, 현대엘리베이터 등 배당력과 저평가, 성장성을 모두 갖춘 이티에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타이거 은행 고배당 플러스 탑텐으로 금융주 집중형이라 정책 효과가 가장 빠르게 반영되는 정책과 시장 수혜주에 집중하고 있는 이티에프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상장했지만 자금 유입 규모가 매우 빠른 속도로 성장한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대표 은행주 이티에프로 순자산 규모는 칠천오백억 원 규모입니다. 실부담 비율은 영 점 삼구일사 퍼센트이고요. 연간 분배율은 사 점 공이 퍼센트입니다. 우리금융지주, 기업은행, 신한지주, 하나금융지주, 케이비금융지주 등 대형 금융지주가 칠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삼성화재와 삼성생명 등 보험주가 이십 퍼센트가량 포함되어 있어서 안정성과 배당성이 동시에 강합니다. 종목별로 최대 비중을 제한하고 타이거 이티에프 역시 월 배당주입니다. 세 번째는 지난 이천십칠 년에 상장한 KODEX 고배당주인데요. 십일월 십이일 기준 순자산 규모는 삼천백억 원 수준입니다. 분기 배당으로 연 분배율은 사 점 삼삼 퍼센트이고요. 매매중개 수수료를 포함한 실부담 비율은 영 점 사칠일공 퍼센트로 오늘 소개한 다섯 개 이티에프 중에 가장 높습니다. 기아, 디비손해보험, 현대차, 현대엘리베이터, 제일기획, 에스케이텔레콤, 우리금융지주 등 성장성과 현금 흐름이 검증된 우량 주식들이 포진해 있는 것이 강점입니다. 네 번째는 SOL코리아고배당 이티에프로 상장한 지 채 두 달도 안 된 신생 이티에프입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 순매수 유입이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전체 포트폴리오의 약 이십이 퍼센트를 해당 비과세 효과를 주는 감액배당 기업으로 구성해 투자자의 실질 월배당이 높아지는 효과가 있는 이티에프입니다. 지난 구월에 상장할 때 백억 원 규모였던 SOL코리아 고배당은 순자산 규모가 벌써 천이백억 원 가까이 될 만큼 투자 유입세가 센데요. 실부담 비용도 오늘 소개한 다섯 개 이티에프 중에 가장 저렴한 영 점 일육공일 퍼센트 수준입니다. 구성 종목은요, 현대차, 신한지주, 케이비금융, 하나금융지주 등 최근 정책 수혜주와 대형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감액배당 기업으로 구성해서 이티에프에서 받은 분배금 중에 이십 퍼센트가 넘는 부분이 소득세 없이 모두 투자자 수익으로 들어오도록 포트폴리오를 짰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마지막은 RISE고배당 이티에프인데요. 성장주와 고정 배당주 비중을 분산한 전략으로 수익 극대화에 성공한 이티에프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에 케이비운용에서 상장된 RISE고배당 이티에프의 순자산 규모는 천억 원이 조금 못 미치는 규모입니다. 하지만 조금 뒤 다섯 개 이티에프의 수익률 비교에서도 언급을 하겠지만 굉장히 좋은 수익 성과를 냈습니다. 삼성전자, 현대차, 또 기아, 신한지주 등 다양한 섹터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는데요. 아이티, 자동차, 원자재 등 다양한 구성 종목으로 총 수익률 방어력도 확보한 전략이 주요했다고 보여지는 이티에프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 다섯 개 이티에프의 연초 대비 육 개월 동안의 수익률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금융주 위주의 타이거은행 고배당 플러스 탑텐과 삼성전자 등 아이티, 자동차, 원자재 등 다양한 구성 종목을 갖춘 라이즈 고배당이 가장 수익 성과가 좋습니다. 다만 올 초에는 금융주를 비롯한 주주 환원 주식이 정책 수혜주였다면요. 이제는 배당소득 분리과세 수혜 섹터로 범위가 넓어질 수 있어서 지난 수익률과 앞으로의 수익률은 상당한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은 통과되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아가고 있는 배당소득 분리과세에 대한 심사 논의가 본격화된 통과된다면 탄탄하게 오를 수혜 섹터 기대주들과 관련 이티에프들을 총정리해봤습니다. 오늘 미리 알아본 배당소득 수혜주들로 이루어진 이티에프들의 정보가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으셨다면 지금 바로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주에도 알찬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데일리머니였습니다.